우리는 송구영신 예배 시간부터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를 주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살펴보았는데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그렇게 시작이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성령을 받기 전에 그냥 교회를 다니면 그냥 어떤 신적인 존재가 계시나 보다, 어떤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 있는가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신의 존재를 믿고 또 신에게 기도를 드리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하, 그때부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실 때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게 되고 그때부터 기도가 시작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와 같은 분이시다라는 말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내가 구하기 전에 나에게 필요, 내가 필요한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나 자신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또 우선순위를 아주 명확하게 세워서 하나님 앞에 유창한 말로 기도하지 못해도 괜찮다. 네. 오히려 우리가 부족한 기도, 또 연약한 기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기도 가운데 현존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로 변화시켜 주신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기도 가운데 우리의 어, 소원, 우리의 소원이 변화되고 또 어, 우리의 중심이 변화되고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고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중요한 기도의 열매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로 아버지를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향해서 일곱 개의 간구를 드리게 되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이고요. 두 번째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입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간구고요. 네 번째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또 다섯 번째는 잘못한 사람을 우리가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여섯 번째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일곱 번째는 악에서 구하소서입니다. 이렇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른 다음에 일곱 개의 간구를 이제 올려드리게 되는데, 처음 세, 세 가지의 간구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네 가지 기도 제목은 우리를 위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렇게 일곱 개의 간구가 끝난 다음에 마지막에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이라는 구절에 괄호가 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여기 괄호가 쳐져 있다는 말은 성경을 보면 성경에 여러 가지 사본들이 있거든요. 그 성경에 여러 가지 사본들이 있는데 어떠한 사본에는 이 마지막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라는 이 고백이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사본에는 이러한 이 구절이 나오고 어떠한 사본에는 이 구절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왜 어떠한 사본에는 이 구절이 나오고 어떠한 사본에는 이 구절이 나오지 않을까 연구를 했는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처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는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아마 빠져 있었을 것이다. 일곱 개의 간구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 주기도문이 예배 시간에 점점 암송이 되면서 마지막에 예배 형식을 갖추기 위해서 마지막에 송영 구절이 추가된 것이 아닐까 하는 의견을 내놓기도 합니다. 어쨌든 주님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른 다음에 일곱 개의 간구를 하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송영으로 끝이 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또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아버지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죠. 사실 이 주님의 기도 원문, 헬라어 원문에는 이 아버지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다 you, you, 어, 당신이라고 나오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말에 이인칭 존칭, 이인칭을 부를 때 마땅한 존칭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당신이라는 말은 존칭이기도 하고 또 어, 내려서 부르는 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당신이라고 부르는 것이 합당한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you라는 것을 기존에 우리가 외웠던 주기, 주기도문에서는 이 you라는 말을 번역하지 않고 주어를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나라이 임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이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어, 이름 그리고 나라 그리고 뜻을 주어로 해서 문장을 만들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그 문장 자체가 어색해졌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도를 새롭게 번역할 때 비록 헬라어 원문에는 아버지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지 않지만 주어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아버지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오며 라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첫 번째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목사님 뭐 그런 걸 물어보고 그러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지 <laughs> 하나님의 이름이 뭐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 하나님 혹은 천주교에서 이야기하는 하느님이라는 용어는 기독교가 우리에게 어, 우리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부터 우리 민족이 신을 부를 때 어, 일반적으로 부르던 명칭입니다. 하나님, 하느님. 이 하나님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는 엘이거든요. 엘. 이 엘이라는 말도 마찬가지예요. 이 엘이라는 말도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부를 때만 엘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당시 근동 지방에서 어, 많은 민족들이 일반적으로 어떤 초월적인 존재, 신을 부를 때 엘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엘이라는 말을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는데 성경을 기록하는 성경 기자들이 그 엘이라는 말을 그대로 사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엘이라는 것 혹은 하나님이라는 말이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아닌가요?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사실 출애굽기 삼 장에 처음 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실 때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지요. 모세가 원래는 이집트의 왕자로서 그렇게 살았는데 자신의 동족이 이집트 사람에게 고난, 이렇게 핍박을 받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해서 이집트 사람을 어, 주, 죽이고 도망자의 신세가 되죠. 그리고 그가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게 되는데 어느 날 양을 치다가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호렙산에 이르렀더니 거기에서 신비한 장면을 보게 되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거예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이 붙으면 나무가 타야 되는데 나무가 타지 않는 것입니다. 그 장면이 너무 신기해서 그 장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시면서 모세에게 너는 이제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박해받고 있는 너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라 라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소명을 받게 되었을 때 모세가 하나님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나님, 제가 가서 너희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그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텐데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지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질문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 말씀하셨죠. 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예흐예 아쉐르 예흐예인데요. 여기 예흐예라는 말에서 여호와라는 말이 나왔다고 제가 지난번에 금요기도회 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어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은 무엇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것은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나는 규정 지을 수 없는 자다 라는 의미예요. 나는 규정될 수 없는 자고 나는 말로 표현될 수 없는 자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에 이름을 붙인다는 것, 우리가 무엇인가 이름을 붙일 때 그 존재가 규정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뭐 이렇게 동물을 보면 동물이 잘 구분이 되지 않는데 점점 동물 이름을 이제 붙이잖아요. 저것은 강아지, 이거는 고양이, 저거는 소, 저거는 말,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그 동물을 규정짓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인가에 이름을 붙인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규정하는 행위거든요. 하나님에게 이름을 붙인다는 것은 하나님을 규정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규정될 수 없는 분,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름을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에서 규정되지 않고 따라서 하나님은 이름을 붙일 수 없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여호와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에게는 이름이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호칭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이름을 붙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고 하나님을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이름이 없으시지요? 하나님은 규정될 수 없는 분, 모든 신비 중에 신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개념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이름이 없지요. 하나님에게 이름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 어, 제이 계명에서 너희는 나를 위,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 계명에 대해서 생각하면 십 계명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것이고요. 이 계명은 우상을 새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일 계명과 이 계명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일 계명은 그야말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고, 이 계명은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지 말라는 거거든요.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우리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어떠한 생명이라도 그것을 새기고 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다 라고 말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규정되잖아요. 딱 규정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과 모든 개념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새기는 순간, 어떤 형상을 만드는 순간 하나님께서 어떠한 이미지로 고정되고 어떠한 개념 속에 갇혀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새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세 번째 계명, 너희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그 계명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보다 분명하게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말의 의미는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 삼아서 말하지 말라, 부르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귐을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하는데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이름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이름을 알아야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이름이 바로 여호와이고요. 성경에 그와 비슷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이러한 다양한 이름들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이름이 필요하기 위해, 이름이 필요하기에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그것이, 그 이름이 하나님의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개념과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너희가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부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또한 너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름을 지을 수 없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역사 속에서 정말 씻을 수 없는 큰 죄를 저지를 때가 있었는데요. 너무나 안타깝게도 많은 죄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이 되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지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단을 색출해서 이단을 화형시켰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마녀 사냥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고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점령한 저 무슬림들을 벌, 그 심판하기 위해서 십자군 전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문명화되지 않은 곳에 식민지를 개척하기도 하고요. 히틀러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을 때 내걸었던 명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게르만 민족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 그리스도인, 독일 민족교회는 그 히틀러를 추, 추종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틀러가 일으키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우리 게르만 민족을 위해서 행하는 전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인가 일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역사 속에서 정말 씻을 수 없는 죄가 되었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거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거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이름 지을 수 있는 분도 아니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개념에 그렇게 붙잡히는 매이는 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일을 할 때 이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는 거야, 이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야 라는 그 말이 때때로 굉장히 위험한 말이 될 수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소망, 우리의 욕구, 어떤 우리의 니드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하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포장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해 주십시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스스로 거룩해지고 우리가 스스로 어떤 도덕적인 진보를 이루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막 거룩해지려고 애를 쓰고요. 내가 내 힘으로 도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목적이 아니다. 신앙의 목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거룩한 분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시는 자리에 앉아 주시옵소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스스로 거룩한 사람이 되고 내가 어떤 도덕적인 진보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 나의 삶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시는 자리에 앉아주셔서 주님께서 나에게 거룩한 분이 되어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소서라는 그 기도의 의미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요, 이 기도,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라는 이 기도를 해설하면서 이러한 글을 쓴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태양을 조금도 뜨겁게 할 수 없다. 태양은 스스로 타오른다. 햇빛이 내리쬐고 있는 돌에게 따뜻해지라고 명령할 필요는 없다. 가만히 두어도 저절로 따뜻해진다. 우리는 태양을 조금도 뜨겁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태양은 스스로 타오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스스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나아갈 때 마치 돌이 햇볕을 쬐일 때 그 돌이 스스로 따뜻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랄 때 우리의 영혼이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해지려고 애쓰고 내가 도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나의 삶의 자리를 내어드릴 때 그분께서 나의 삶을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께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영혼의 자리를 내어드릴 때 우리의 영혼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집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회, 내가 거룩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좌정하여 주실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주실 때 우리의 가정이 거룩해지고 우리의 사회가 거룩해지고 우리의 삶의 처소가 거룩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는 창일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고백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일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욕심을 위해 일하는 것, 일할 때가 얼마나 많은 것인지 주님, 우리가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삶의 처소에서 또 이 사회와 온 세계에서 주님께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모든 인간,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일하시는 것을 분별하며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내 마음의 자리를 내어드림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내 삶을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